안녕하세요. 제 앞에는 Nacon Revolution 컨트롤러가 있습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아날로그 스틱을 어떻게 교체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날로그 스틱입니다. 이 컨트롤러에서는 전체 아날로그를 교체할 수는 없지만 위쪽에 패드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위해서는 간단히 패드를 위로 당기세요. 다음으로 안쪽으로 밀어 넣으세요. 이것을 보세요. 패드입니다. 이곳에는 정말로 작고 아주 작은 플라스틱 부품이 있어서 제자리에 올바르게 놓아야 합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고 구독해주세요.